네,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. 안녕하세요. 외교부 청년 기자 윤 정 윤입니다. 팔로우 구독자 여러분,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퀴즈쇼 전부 풀어보셨나요? 네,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신 것 같아서 정말 저는 기, 기분이 좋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그 정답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려고 다시 찾아왔는데요. 어, 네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 일 번입니다. 씨오피 정상회의 주요 결과 중 하나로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배출되는 메탄 배출량을 이천이십 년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 감축하겠다는 합의는 글로벌 메탄 서약이었습니다. 네, 가로 이 번입니다. 이공이일 외교관과의 대화 외교톡톡은 땡땡땡땡에서 진행되었으며 얼마 전에는 이 땡땡땡땡에서 구현된 외교부가 공개되었는데요. 바로 이 장소는 메타버스였습니다. 이어서 가로 삼 번입니다. 냉전에 대한 최대의 정책적 접근으로 소련에 의한 제삼 세계 공산화를 막는 것에서 나아가 이미 공산화된 국가들을 적극적으로 민주화하려는 전략은 레이건 독트린입니다. 이어서 사 번입니다. 영어로 ASEAN and Southeast Asian Affairs Bureau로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인 아세안이 속한 외교부 기관은 어디일까요? 정답은 아세안국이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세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로 일 번입니다. 재밌는 콘텐츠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예전보다 스포츠를 통해 도파민을 느끼기 어려워진 젊은 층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도파민 세대였습니다. 다음은 세로 이 번입니다. 요즘 정말 핫한 주제인데요. 에이아이는 알고리즘을 통해 데이터의 일정한 경향성을 추출하는 땡땡땡땡땡을 생성하고 이 데이터는 활용될 수 있으나 어떻게 사용되는지 몰라 개인정보 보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송태은 교수님 인터뷰에서 등장한 이 단어는 바로 메타데이터였습니다. 네, 세로 삼 번은 응용 문제였는데요. 외무영사직 이 차 외국어 시험 과목 중 모파랑이 풀어보지 않은 언어는? 총 일곱 개의 제이 외국어 과목 중 저희 모파랑이 풀어보지 않은 외국어는 바로 독일어였습니다. 세로 사 번입니다. 최근 이광수가 홍보대사로 위촉된 지역으로 캄보디아, 라오스, 미얀마, 태국, 베트남 등을 관통하는 강은 바로 메콩 강이었습니다.
그럼 마지막 문제입니다. 세로 오 번. 인공지능 기반으로 만들어져 인간의 모습과 유사한 형태를 가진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현된 가상 인플루언서를 이르는 말은 버추얼 인플루언서였습니다. 네, 모파랑 구독자 여러분, 문제가 너무 쉬웠죠? 네, 정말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 지금 딱 열 분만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과 공개해주세요. 네, 당첨되신 열 분에게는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모파 뉴스룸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다들 즐거운 연말 보내시고 다시 한번 더 좋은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외교부 청년기자 윤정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